누구세요? 누구세요? 동자가 만사요. 저 이미 교회 다니고 있어요.
절에서 왔습니다.
진짜 진짜 얘들아, 오랜만이다.
오랜만.
잘 지냈어? 아주 그냥 나를 내 사생활을 다 캐겠다고 애들이 날려가지고 카메라를 또 들이댔지 뭐야. 이희철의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들어오세요. 근데 계약이 끝났어. 이 회사랑 우리가 계약을 하고 하잖아. 계약이 끝나가지고 업로드가 안 됐지. 개인 채널이 없으니까 소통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근데 동생들 거 찍고 막 게스트하고 했더니 거기에 가가지고 이희철 어디 갔냐고 애들이 막 하고, 나는 진짜로 근데 이제 내 거 개인 채널 난 시작하면서 하고 싶은 게 많았거든? 하고 싶었던 것 좀 정리해가지고 더 완전 내 맘대로 할 수 있잖아. 물론 내가 눈치 본 건 아니지만 더 눈치 안 보고. 안 그래? 어, 일단 고민 컨텐츠 같은 것도 좀 한번 해가지고 전화 통화를 하든 연결을 하든 또 하고, 서울살롱에서 게스트 초대해가지고 술 마시면서 애들 고민 상담해주고, 나 누구보다 여행 즐겁게 할 수 있거든? 여행 가가지고 약간 좀 그런 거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연애도 하고 싶고, 어, 여튼 하고 싶은 거 다 많아. 난 공개연애지. 또 뭔, 무슨 마음인 줄 알아? 그러니까 빼박이다 이거지. 걸리기만 해 가만히 있지 내가 씨. 우리 엄마도 데려와. 왜냐면 아침에 이게 무슨 일이야? 아침부터 이거 해가지고
진짜 너무 솜씨가 좋으시니까.
너무 맛있지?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너무 맛있지? 호박전 좋아해?
음.
난 어렸을 때 호박을 싫어했다? 어느 순간부터 이게 너무 맛있는 거야.
입에서 녹잖아.
응! 나 원래 가지도 안 먹었었어. 근데 가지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음식 가리는 게 없으니까.
응. 응. 응.
아, 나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지? 다 먹어. 나 그리고 맛집 투어 같은 거 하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 나 옛날에 실제로 그 뭐야 닭갈비 먹으러 나는 가평 가고 난 실제로 그러고 다녔어. 근데 요즘 바쁘다고 내가 그런 거 못했잖아. 근데 나 이제는 좀 먹으러 좀 다니고 하려고. 나 올해 목표가 그거야.
온 동네가 다 저기야. 추억의 장소지. 안양에 맛집이 얼마나 많게. 거기가 완전히 저거지. 희철이 저기 나와바리. 여기 맛들이 양념 맛들이 다 비슷비슷해. 음! 어? 너무 맛있다. 고소하지, 담백하지. 어, 치킨 냄새. 맡았어?
진짜
지금 일월이잖아. 이제 일월 거의 다 끝났는데 올해는 목표가 정확하게 몇 명이냐면 봐봐. 아무것도 없는데 사천 명이 넘게 있어. 근데 이거는 구독을 누른 게 이 의미가 빨리 너 거 해라 이 의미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자, 나 십이월까지 내 목표가 십만. 안녕하세요, 희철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내 목소리가 맞죠? 어, 어떡해.
<laughs> 맞아요. 안녕하세요. 개인 채널을 준비하면서 또 약속한 건 지켜야 되니까.
아. 어, 어떡해. 너무 감동이에요.
갖고 지금 제가 또 랜덤 박스를 해가지고 보내주려고 하고 있는데,
안 도망갔어요, 희철님. <laughs> 다 어디 갔냐고 그때 영상에서 그러셨는데.
그러니까 희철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와, 근데 진짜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희철이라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잎클로버 또 개인 채널을 준비하면서 그러면서 또 보내드리려고.
네. 진짜요?
네.
감사해요.
어머, 몰라.
몰라, 몰라, 몰라.
<laughs> 내 거니까 난 내 맘대로 더 재밌게 하고 싶고, 올해 내 목표로 가졌었던 계획들 그런 것들 그냥 소통 정말 하고 싶고, 뭐 먹는 거, 뷰티 리빙 패션, 뭐 아이템들, 그리고 이희철의 친한 친구들 해가지고선 또 할 수 있는 것들, 또 어, 완선아 일로 와봐.
언니 꼬라보고
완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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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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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고양이, 어머, 구독 고양이, 오빠 하나 기다려봐. 자, 얘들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